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백브리핑 시시각각 시작합니다. 첫 소식 금융시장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시장을 덮친 오미크론 공포에 우리 증시도 방향성을 잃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오르고 내리기를 현재 반복하고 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전서인 기자.
네, 전서인입니다.
네, 오전 중에 지수 흐름이 어떻습니까?
네, 코스피가 2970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전 11시 10분 기준 0.51% 오른 2978.17에서 거래 중입니다. 개인의 매도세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로 맞서는 모습입니다. 종목별로도 등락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미국 마이크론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SK하이닉스가 3%대로 크게 오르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디램 시장 점유율 확대 소식에 상승세입니다. 애플과 효과를 보고 있는 LG이노텍은 목표 주가 상승에 주가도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고점 부담에 6%대로 급락하고 있고 LG화학은 65만 원 선이 무너지면서 최저가를 이틀째 뚫고 내려갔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의 매수에 0.11% 오른 채 거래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어제보다 75전 오른 1,191원 55전입니다.
그렇군요. 앞서 뉴욕 증시는 벌써 사흘째 하락 마감을 했죠.
네, 다우지수 1.23%, S&P 1.14% 급락했고요. 나스닥 1.24%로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일반적으로 산타랠리가 펼쳐지는 연말에 이처럼 시장이 흔들리는 것은 오미크론 변이 확산세 때문인데요. 다보스 포럼은 내년 초 여름으로 연기됐고 각국이 새해 맞이 행사를 줄줄이 취소하면서 비상사태를 선포한 상황입니다.
선택적 타사주의가 아니라 보편적 타사주의, 그런 태도.
이에 골드만삭스는 내년 미국의 1분기 GDP 전망치를 2%로 내려잡았고요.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1.3%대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는 산타랠리를 찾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SBS Biz 전서인입니다.